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땅 사라 해서 돈 냈는데 등기 서류도 없고 땅을 본 적도 없다. 종교시설 땅 사건 의혹 터지나? 네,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한 종교시설에서 땅을 잘라서 팔았다라는 의혹이 제기가 됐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의혹 제기가 된 부분, 여기서 이제 핵심 내용은 땅 사라고 해서 돈을 냈는데 등기 서류도 없고 땅을 본 적도 없다. 이렇게, 네, 이런 그 주장을 했어요. 네, 이러한 증언을 했는데, 그런데 또 한 그 녹취록이 도착이 됐는데, 이 녹취록에서도 보게 되면은 20 몇만 원 경매 받은 것을 평당 300만 원씩, 100평에 3억, 200평에 6억, 어느 땅인지도 모르고 영수증만 써줬다. 종교에 빠지니 이렇게 된다. 이런 녹취록이 도착이 됐는데, 이 녹취록의 주인공이 이 종교시설의 과거 핵심 관계자로 이렇게 드러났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핵심은 뭐 20몇만 원에 경매받은 것을 평당 300만 원, 100평에 3억, 200평에 6억, 어느 땅인지도 모르고 영수증만 써줬다. 종교에 빠지니 이렇게 된다. 이런 발언들이 있었는데, 물론 뭐 땅마다 이렇게 다를 수는 있겠죠. 뭐 어떤 것은 20몇만 원에 경매받은 것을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뭐 저렇게 할 수도 있고, 뭐 이런 등등의 내용이 있겠지만, 이것도 이제 명확하게 뭐 한 사람의 주장만이 아닌 모든 정황을 따져보고 그리고 조사를 해야 할 그러한 부분들도 있겠죠. 그런데 어느 땅인지도 모르고 영수증만 써줬다. 종교에 빠지니 이렇게 된다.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이런 근거가 나온 거예요. 그래서 한 분의 이 지금 증언을 보게 되면 땅 사라 해서 돈을 냈는데 등기 서류도 없고 땅을 본 적도 없다. 네, 그리고 이 영수증이 아주 그냥 자필 영수증 하나가 달랑인 거죠. 기가 막힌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의혹을 갖게 되고 환불 요청이 나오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고, 또 종교시설에 대한 땅 사건 의혹이 그동안도 계속 제기되어 왔는데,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거대 언론 방송이 이 부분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모든 것이 깨끗하게 드러날 것이다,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고 제보를 해줬습니다. 그래서 땅 사라 해서 돈 냈는데 등기 서류도 없고 땅을 본 적도 없다. 여기에 대한 많은 분들이 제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이 종교시설의 땅 사건 같은 경우에는, 이 종교시설 같은 경우에는 성지화 시킬 수 있는 거죠. 네, 그 부동산을 성지화 시켜가지고 이 고가로 판매를 하는데 거기에는 정상적인 거래 절차가 없이 전개가 돼서 피해자가 양산될 수 있는 그러한 소지가 있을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거대 방송국들이 추적을 하고 있으니 많은 분들이 끊임없이 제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 이번이 이런 모든 부분들을 밝혀내는데 아주 중요한 그러한 시간이 될 것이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